꽃보다 다육입니다. 이렇게 러브도 보이고 버날렌스도 보이죠? <laughs> 보이는 화분 지금 이렇게 <laughs> 보이는 화분을 제가 경매로 가끔가다 경매로 저렴할 때 필요할 때 좀 이렇게 심플하고 단순한 화분을 시켜요. 그리고 마침 또 핀셋을 제가 분실을 해갖고 <laughs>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와서 어, 결국 설거지통에서 찾았다는, 가끔 깜깜, 깜빡합니다. 그래서 어, 얘도 시켜야 되고 이제 분갈이 영상을 계속 올려야 되는데 핀셋은 없고, 제가 나무젓가락도 이제 사용하는 거 올렸는데 저는 핀셋이 사용이 되게 수월하고 뭐라 그럴까, 손에 딱딱딱딱 붙는다 그럴까. 그래서 이 화분 롱분도 지금 경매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제가 롱분이 좀 몇 개가 필요했어요. 좀 이렇게 심플하고 또 단순하고 다육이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이 필요했기 때문에 버날렌스를 심어주려고 그랬거든요. 얘를 택배로 언박싱하고 수형이 아주 멋진 애를 데리고 왔는데 제가 분갈이 할 때 박스를 옆에 놓는데 딸아이가 한번 지나가더니 얼굴을 싹 다 잘라붙었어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집에 있는 <laughs> 롱분을 공수해서 그냥 심어줬답니다. 근데 러우도 지금 얘도 물이 많이 빠졌었는데 바닥에 찬 데다 놔뒀더니 <laughs> 물이, 물이 이렇게 다시 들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요런 분을 한번 시켜서 택배 언박싱을 해볼까 합니다. 핀셋도 몇 개 시키고 한번 오픈해 볼게요. 고고싱. 참 멋지고 괜찮아갖고 영상에 올리면 <laughs> 꽤 저기 했었는데 아깝게도 이렇게 수형이 멋진 수형이 앞에 진짜 포인트가 될 만한 게 다 잘렸어요. 근데 똑같아, 화분 <laughs> 요런 걸 시켰답니다. 얘도 <laughs> 대형 화분이에요. 그래서 대형 화분은 만 원 정도가 넘잖아요. 근데 경매로 저렴하게 지금 겨울방학 시즌에는 경매로 많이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경매를 해갖고 이렇게 구입을 하면 좀 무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큰 화분. 저게 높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한 지름 십 센티미터 전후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고, 모르니까 제가 어디서 구입을 하냐면 지금 여기서 제가 경매로 당첨이 된 거예요. 얘를. 그 얘를 지금 오픈해 볼 건데, 어, 지름이 구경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지금 얘랑 비슷해요. 지금 요 화분인데 저희 러우. 근데, 어, 이렇게 합식을 해줘서 얘가 지금, 어, 지름은 화분 지름 빼고 여기 한 거진 그래도 이십 센티미터 되지 않을까. 화분 지름 <laughs> 빼고 이 다육이 지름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겸사겸사 깔망도 시키고, 음, 어, 이렇게 제가 시킨 건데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도 어, 이렇게 보면 국산 수제분 이렇게 써있네요. 깔망도 시키고, 이게 세 개에 삼천 원인데 요즘에 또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많이. 그래갖고 농장마다 틀려요. 그리고 예전하고 이제 좀 물가가 조금 조금 오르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이게 제가 시킨 핀셋인데 독일 수입이에요. 근데 저렴해요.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는 만 원. 길이에 따라 이제 차이가 있는데 하도 잘 잊어버리니까 두고선 써야 되겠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지금 쓰고 있는 핀셋이 얘예요, 얘. 어, 조금 다르구나. 같은 데서 시킨 건 아닌데 비슷해서 시켜봤거든요. 그래도 여기다 보면 점원이라고 써있는데 약간 차이가 있... 똑같네. 똑같아요. 근데 얘가 제가 처음에 산 게 좀 묵직한 것 같은데 느낌에 똑같은데 보면 점원이 독일이라고 써있어요. 이 제품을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독일 제품이 제일 좋아요. 근데 육천 원 싸죠? 이게 이십 센티미터고 이게 이십팔 센티미터인가 그래요. 큰 게. 이게 이십팔 센티미터는 팔천 원. 살 때 같이 사놓고 쓰면 아무래도 택배비가 <laughs> 절감이 되니까 미리 사놓고 꽂아놓고 잊어버릴 때마다 <laughs> 하도 잊어버리니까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잊어버리고 다른 걸 쓰게 되면 <laughs> 손에 안 익더라고요. 이게 제일 좋아요. 이게 딱 이렇게 한 번에 집었을 때 집히는데 이게 국산이나 이게 중국산은 집힐 때 이게 뭐라 그럴까 <laughs> 딱 집히는 게 아니라 흘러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보니까 독일 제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이 예, 되게 크죠? 큰 화분을 시켰답니다. 칼이 없어갖고 제가 요즘에 롱분이 어, 군생들을 많이 시켜갖고 필요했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겨울방학 방학 시즌에는 경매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갖고 구입을 하게 되면 좀 저렴하게 쓸 수 있어요.
어이구, 다육이, 어, 싱싱생활 개당 뭐야, 영양제를 주셨네요. 서비스로. 이렇게 깔망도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화분인데 얘도 경매로 지금 제가 산 거거든요. 경매인데 가격이 아, 경매가 아니었나? 경매. 얘는 그냥 삼천육백 원에 산 것 같아요. 삼천육백 원인데 지름이 되게 커요. 그리고 종이컵 비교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이렇게, 이게 삼천육백 원. 너무 저렴하고 괜찮죠? 심플하고 이런 이제 심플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다육이를 좀 포인트를 줄 때 화분을 좀 다운시켜야 되고, 어 이제 하, 다육이가 좀 별로면 화분을 좀 예쁘게 해서 어 이제 시선 화분 쪽에 가고, 다육이가 예쁘면 화분에 시선이 많이 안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화분을 좀 단순하게, 굳이 비싼 거 안 쓰고 저렴하게 이렇게 삼천육백 원. 크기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은 못 되지만 그래도 큰 편이죠. 저희 집에 십일 센티미터면 큰 편이에요. 화분. 아파트에서는 화분을 크게 하면 다육이가 미워져요. 그래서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쓰시는 게 좋고, 진짜 대품 십오 센티미터까지는 <laughs> 괜찮은데 너무 크면, 제가 한번 옛날에 페트병에 그 이제 그 치즈볼 엄청 큰 페트병에다가 라즈베리 아이스를 심었었잖아요. 근데 그게 확실히 그 습기가 차더라고요, 거기에. 그래서, 그래서 여름에 그 큰 대품을 보냈는데, 그래서, 어, 너무 큰 애들보다는 요즘에 욕심을 좀 줄여갖고, <laughs> 어, 이제 안 되는지 알면서 그때 한번 라즈베리 아이스를 진짜 대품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넘게 한번 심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약간 무모한 도전이었다는 생각이 요즘에 약간 들어요. 그래서 아파트 경우한테는 팔 센티미터하고 구 센티미터 화분이 제일 이상적이에요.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면 좀 이제 큰 화분에 속하고 십일 센티미터 이제 점점점 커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육이가 제일 예뻐진 화분을 보니까 팔, 구 센티미터, 아파트는 팔, 구 센티미터가 제일 예뻐요. 요 정도면 그러니까 큰 편이죠. 얘는 뭘까요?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 화분을 크게 할 때 배양토를 많이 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많이 좀 섞어야 돼요. 마사를. 이게 제가 아까 보여준 화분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제가 좀 작게 이렇게 제가 선물 받은 건 아주 잘 키우고 있어요. 얘는 둥근 라인이고 이 화분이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예쁘고 다육이 심어도 예쁘고 다육이도 잘 크고 그래서 비슷해서 한번 시켜봤는데 음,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는 둥근 거고 얘는 사각인 거죠. 약간 이런 비주얼. 근데 얘가 가격이 좀 걸리네요. 어, 요 상품인데 얘가 지금 경매를 해갖고 제가 육천오백 원에 낙찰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구경이 십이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상적이에요. 저희 집에서 좀 대품으로 키우기에는 <laughs> 이상적인 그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지만 다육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넘죠. 얘는 이십 센티미터가 안 될 것 같지? 한 십칠 정도 될 것 같네요. 십칠. 다육이 지름은 아까 이십 센티미터를 제가 말했는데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작아? 재봐야지. 십칠? <clears throat> 이십일 센티미터네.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화분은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데 다육이 지름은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되게 앤틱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다육이가 위에 화려하면 굳이 화분을 화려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다육이가 화려하지 않으면 화분에다 포인트를 줘서 화분을 화려하게 쓰는 게 좋겠죠. 네. 어, 커요 엄청. 근데 이미 대품들을 제가 다 심어줘 갖고 사실 레티지아도 심어주려고 <laughs> 아주 대품을 시켰는데 올 때 완전 다 얼굴이 잘리고 와갖고 이미 다 이제 큰 애들을 심어서 <laughs> 사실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 이제 두고두고 봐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큰데 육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경매로 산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러니까 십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근데 육천오백 원이면 아주 잘 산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경매도 사실 많이 <laughs> 입찰을 안 달아서 저 혼자 해갖고 몽땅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네.
그러니까 요즘에 다육이 경매를 많이 하시는 고 화분 경매는 많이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도 자주 들어가진 않아요. 일 년에 한 번 들어갈까 말까 합니다. 농분 살 때. 농분은 비싸니까 경매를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진짜 잘 나오면. 얘도 육천오백 원. 진짜 저렴하죠. 얘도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에 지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육천오백 원. 괜찮죠? 예, 화분을 다육이를 좀 이렇게 수형 있는 애들 심어놓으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다 오픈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택배로 이렇게 마사를 시키면 이천 원이거든요. 화분 시킬 때 같이 시키면 수월하죠. 이걸 또 이제 하나하나 사갖고 들고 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이렇게 한번 시켜봤습니다. 마사도 얘 한 소림인 것 같아요. 이천 원. 이렇게 택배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뭐 영양제는 서비스로 주셨고요. 얘는 삼천육백 원, 지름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 이렇게 두 개를, 어, 이렇게 모던하게 위에 다육이를 화려한 군생을 심으면요, 굳이 화분 화려하지 않아도 되고, 화분이 화려한 애들은 위에 좀 이렇게 심심한 애들 심어놓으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얘도 모양 괜찮죠? 육천오백 원. 크고 괜찮아요. 얘도 대품인데 이렇게 보이시죠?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 얘도 아마 옆에 있는 애들도 경매로 사지 않았나 싶어요. 세척마사 이천 원. 음, 얘가 얘랑 화분이 비슷해요. 얘는 둥글 라인이고 얘는 약간 사각지고. 얘가 지름이 다위가 한 십이 센티미터에서, 아, 이십이 센티미터가 좀 넘죠. 아까 자리 재봤을 때 이렇게 키울 수 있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저렴하게, 어, 경매로 한번 해서 드려봤습니다. 꿀하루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